<clears throat> 네, 하다 하다가 이제 약방도 다 해본다. 약방, 먹방 말고. 이거 좋은 거래. 일단 얘를 조금만 마시래. 많이 마신 것 같아. 그리고 아까 보였던 이걸 따가지고 여기다 타래. 18 거의 다 마시는 것 같아. 근데 여기서 의문점이 있어. 여기 타 먹을 바에야 조금 마시고 타 먹으랬어. 다 마시고 이거 바로 마시면 다 섞이는 거 아니야, 뱃속에서? 일단 마셔볼게. 여기 하나 더 있어, 여기. 뭐 알약 같은 거 있어. 피로회복제래. 지금 먹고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. 맛은 별로 없다. 가네스? 가네스래, 가네스. 앞으로 먹방 말고 약방 할까봐, 약방.
보자고. 피로회복 잘 되나. 일단 내가 감기라서 너무 안 좋아. 내일 아침에 하나 더 먹고 얘기해줄게.